안녕하세요. 베키의 한 구절 영어 잠언 성경 2회 시작합니다. 12장에 이렇게 한 구절 5개, 6개 구절 살펴보고 정리하고 다른 절의 잠언으로 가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앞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한 달에 몇 번씩 이렇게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2018년 이제 새해에는 여러분들이 한 구절 영어 성경 암송과 함께 기적의 해가 되기를 소원하겠습니다. 구독 꼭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12장에 한 구절 그 한글 해설 김효성 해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미련한 자는 분노를 당장에 나타내지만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급하게 그렇게 화내는 모습이 담겨 있지만 슬기로운 사람은 이제 감추고 막 그 자리에서 화를 안 내고 실수를 줄인다는 말씀이죠. 그렇죠? 영어식 사고 방식의 그 동사랑 전치사 이제 연상 연습 오늘은 훈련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예화를 통해서 문장을 같이 만들어 볼게요. 제가 아들이 둘이 있는데요. 애들이 레고놀이를 좋아하잖아요. 그러면 피스가 바닥에 떨어져요. 그러면은 그걸 밟으면 순간 너무 아파요. 그죠? 너무 아파가지고 20초도 쉬지 않고 바로 화락 벌을 내려. 누구야? 막 소리 지르고 못 참죠. 예, 그런 게 순간이에요. 첫 문장부터 이렇게 같이 만들어 볼게요. 두 가지 이제 성경 말씀만 가지고 볼게요. 나머지는 하나는 비슷하니까요. 자, 미련한 사람들, 미련한 사람은 단수 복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바보들은 이제 연구 없다 띠리띠띠 바보라고 생각하면 좋아요. 그래서 그러면 뭘까요? 자, fool이나 foolish people 이렇게 해요. 이 시가 들어가면은 사실은 이제 형용사 명사 해가지고 무슨 사람들 이렇게 되는데 뭐 childish 이렇게 많이 붙잖아요. 저럼 우씨가 아니라 <laughs> 김씨가 아니라 이씨. 그처럼 우리가 한국말도 영어도 그렇고 화려하게 이제 생각하는 이제 문장인데 애기들이 막 태어나면 너무 예뻐요. 그래 애기들 보세요. 이렇게도 말을 하지만 예쁜 아가들, 귀여운 아가들, 너무 사랑스러운 애기들 이렇게 말하잖아요. 애기 보세요. 이럴 때. 그것처럼 어떤 사람들이 앞으로 갑니다. 그렇죠? foolish 사람처럼 사람들은 바보스럽다 이렇게 표현해도 되지만 그렇죠? 바보 같은 사람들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까지는 되셨죠. 그럼 비동사냐 do동사냐 그 다음에는 이제 넘어가야죠. 그럴 때 이제 훈계조니까 현재 시제로 구분합니다. 근데 여기서 do동사가 영어식에서 이제 사고가 의나 표현한 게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메타포적인 그런 영어식 사고를 가져야 되는데 우리가 어렸을 때 동화책 보면 책상이 말해요, 의자가 걸어요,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비유적인 그런 표현을 해요. 그래서 요거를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동사가 뭐냐 하면 산 건너 물 건너 앙드레김 패션, 그치? 보이는 거니까 쇼 그렇게 나오셨죠. 자, 하나는 R이 되고요. 근데 show인데 여기 첫 번째 문장 보면은 show가 우리가 그 신발을 자랑한다 그러면 아, 내 신발 봐라, 영구가 내 신발 샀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그 열정을 그치 상에다 올릴 수가 있으니까 상에다가 사과만 올리는 거 아니라 보이지 않는 그런 정신이나 내 일 같은 것을 또 놓을 수가 있어요. 그런 표현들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화를 보이는 거예요. 화를 보이는데 우리가 환이 여러 가지 여기서 표현을 할 수가 있지만 이제 여기서는 이렇게 표현했어. 노한다, 화낼 때 화낸다 이러잖아요. 그냥 노한다 이러지 않고 노한다 이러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n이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거 연상하시면 이 명사형이 들어가요. 그죠? 노한다 뭘까요? 그죠? annoy가 되는데 annoyance 하면은 ance가 붙으면 명사형이 되니까 뭐 entrance 뭐처럼 그러니까 그런 명사형이 들어가죠. 화라죠. 그게 화가 나는 거잖아요. 제가 화를 냈던 게. 그죠? 근데 레고를 밟자마자 언제 냈어요? 바로 누구야 공부 안 해 <laughs> 치워 이랬던 거. 그런 거죠. 밟자마자 그 순간에 그때 딱 그렇게 찍는 느낌의 전치사가 딱 와요. 그러면 엄마가 맨날 얘네들이 이렇게 안 오는 거야. 그럼 Where are you? 너 어디야? 그러잖아요. 그럼 I at home 뭐 어디 월마트 어디야? 뭐 어디에 딱 at home 이렇게 찍어주죠. 그죠? at이 나오셨죠. 그러면 look at you 하고서는 너 딱 아름다운 그 여자를 콕 찍어서 보라는 거죠. 지난 시간에 choose하는 거랑 달라요. 여러 개에서 고르는 거고 딱 찍는 거야. 그 목표점에 딱 콕 찍어. 콕 찍는 느낌의 에, 뭐뭐에. 그죠? 그죠? 한 번에 제가 했으니까 어떻게 될게요? At once가 되겠죠. 한 번이 아니라 한 번에. 그죠? At once 나오셨죠. 근데 요번에는 이 at once를 앞으로 이렇게 끄집어내서 표현을 합니다. 비동사를 사용해서요. 그죠? Foolish people은 are 이단데, 그죠? 여기서도 아까처럼 예쁜 아가들, 귀여운 아가들처럼 이렇게 여기는 부사 형용사를 이제 사용했는데 그렇게 외우지 마시고 아주 예쁜 애기들, 애들은 다 이쁘잖아요. 근데 거기다 앞에다가 또 활동적인 그런 강조를 또 붙여요. 뭐 아주 예쁜 애기들, 뭐 한 애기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귀여운 애기들도 될 수가 있겠죠.
근데 엄마가 고추장을 사온 거예요. 고추장이 원래 맵잖아요, 고추장은. 근데 매운 고추장 하면 다르지가 않지만 강하게 매운 거야. 불닭 소스야. 너무 먹을 입에서 열이 날 것 같아. 막 캡숑 대빵으로 매운 요런 말 하잖아요. 화려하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돼요. 부사를. 캡숑으로 매운 고추장, 그러니까 캡숑으로 매운 요렇게도 말을 하잖아요. 그죠? 그죠? 바보 같은 사람들은 이다. 이 다로 동사로 끝났어요. 꼭 다자로 끝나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화내는 거겠어요. 그죠? 뭐 angry easily 해도 되지만 여기서는 그죠? 그 ly를 붙이면 부사가 되니까 뭐 completely처럼 그렇게 하면 돼. 쉽게 툭 하면 화내는, 그죠? easy peasy니까 easily, 그죠? 뭐 여러 가지를 쓸 수 있지만 여기서는 이게 뒤집어지는 그런 형용사예요. 뒤집어지는, 거꾸로 되는 그런 거, 막 뒤집어진다 막 이러잖아. <laughs> upset, 그렇죠. easily upset 해서 여기서는 쉽게 화내는으로 고치셔야 돼요. 그렇지. 왜냐면 쉽게 화낸 다로 끝나면 동사가 이미 이 다로 끝나겠는데 여기서 또 다로 끝나면 두 개가 나온 거기 때문에 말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꼭 구분하세요. 말이 어색하더라도 쉽게 화내는 너무나 매운, 너무나 예쁜 하고서 끝내세요. 그쵸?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두 번째 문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요번에는 어떤 슬기로운 사람, 완전히 반대되는 사람이죠. 밭이 나왔으니까. 막 옷 지정하고 신발 지정하고, 아이고 오늘 과장님이 옷이 신발이 왜 이렇게 더러워요? <laughs> 똥 밟으셨어요. 막 진흙인가 봐요. 진흙 밟은 줄 알았는데 똥이네요. 막 이렇게 케찹 묻었는 줄 알았더니 뭐가 묻었네 하고 그냥 웃으면서 똑같은 상황을 보더라도, 그쵸? 너무나 부러운 사람인데 막 이렇게 웃으면서 잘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분위기 메이커 같은 사람들이요. 옷이 왜 이렇게 촌스러워? 막 이러는데도 너는 머리도 이상하고 옷도 그렇고 신발 정말 못 봐주겠다. 뽀로로 신발이야. 이거 진짜 신지 마. 80년대 치마야. 이건 너무 촌스럽다. 이렇게 막 직선적으로 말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차라리 죽이지. 그러니까 너무 힘들죠. 그런 말을 들을 때. 그런 말들에도, 그런 큰 타격에도 그냥 지나가는 그림이에요. 그죠? 아유, 뭐 어때요 하고서는 더 큰 문제가 있으니까. 근데 소심한 사람은 막, 아, 나 치마 안 입어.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떤 사람이 앞으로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 뭐 careful 지난 시간에 배운 거 사용해도 되지만, 피가 나는데 어떤 사람 호들갑 떨고, 아, 피쯤이야. 요거 닦으면 되지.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피를 연상하세요. 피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신중하다는 거죠. 피를 봐도. 그렇죠. prudent man이 돼요. 그렇죠? prudent man 할 수도 있고 또 여기서는 wise people, 슬기로운 사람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는 둘 다 두 동사를 소용합니다. 그죠? 그냥 보긴 보는데 우리가 보잖아요. 보는데 이렇게 compound words처럼 두 개를 이렇게 합친 거예요. 뭐 outside 뭐 이런처럼 그 보긴 보는데 지나가서 보는 거예요. 그걸 그냥 지나친다라는 표현이 뭐예요? 네, overlooks, 그냥 넘어가는 거죠. 근데 아까 아이고 이 신발이 왜 이렇게 촌스러워요. 오늘 한껏 멋부리고 왔는데 그런 타격적인 말들, 아주 뭐 모욕적인 그런 상처받는 그 말, 그쵸? 그거는 뭐예요? 여러 가지 들어갈 수 있어요. 바꿔서 an insult, 그죠? 하나의 그런 insult한 그런 것이 되겠죠. 모욕적인 말. 모욕적인 말들이라도 해도 됩니다. 그럼 그 다음 성경에서 wise people 다음에 여기서 동사를 사용했는데 요거를 생각하시면 돼요. 이것도 영어식 사고로서 이제 step by step으로 또 다음에 나오면 또 설명을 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마켓 가면은 돈을 내잖아요. 그죠? 돈을 지불하는데 돈이라는 게 땅을 파서 나오는 게 아니잖아. 엄마들이 맨날 100원 팔아, 100원 땅에서 나오냐 그러잖아. 그렇게 노동을 해야지 나오는 거잖아요. 서양에서는 나무에서 열린다고 하는 것처럼 돈이 그냥 나무에서 이렇게 돈이 안 열려 그런 것처럼 나 그냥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그거를 비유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지불한다. pay 나오셨죠? pay한다 나오셨죠? pay 하는데 요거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처럼 사랑과 열정을 정열을 그대에게 로얄 젤리 뭐 이덕화 옛날에 이렇게 선전한 거 있죠. 그런 것처럼 사랑과 열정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명사가 나오는데 여기서 지불하는데 희생을 지불하는데 어떤 것을 주문하냐면 이게 예화가 딱 좋습니다. 3대3 미팅을 하는 거야. 금자랑 금순이랑 우리 80년대 언니들 세대에 보면 자자 금순자 많잖아요. 금영이가 이제 남자 셋이랑 미팅을 하죠. 근데 금자랑 금순이는 빨리 온 거야. 근데 남자들이 아, 오늘 망했네. <laughs> 미팅 이렇게 금자랑 금순이가 보니까 별로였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관심이 없는 거야. 근데 금영이가 나타나서 어머 죄송해요. 깍쟁이들 이렇게 늦게 오잖아요. 막 이렇게 <laughs> 깍쟁이같이 토끼같이 너무 예쁜 거야. 이영애나 막 이런 이제 소녀시대처럼 너무 이쁘죠. 그러면 남자들이 주목을 하잖아요. 어머 선녀가 하늘에서 떨어졌나 봐요. 어머 너무 예쁘시다. 어머 아이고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 하고 주목을 하겠죠. 그 사람하고 짝이 되고 싶어서. 그쵸? 그걸 주목을 한다는 그게 와요. 그죠? 주목 관심이 가죠. 먼저 관심부터 봅니다. 관심이 가려면은 어떤 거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그죠? Attention, please. 그래서 attention이 가요. 금영이한테 가는데 여기서는 이 말씀에서는 그 주목이 안 가는 거죠. 그런 말들의 주목이 없는 거예요. 주목이 아니다랑 없다랑은 달라요. 그래서 잠깐 이제 구분을 할게요. 금자랑 금순이는 주목이 없는 거니까 no가 붙어요. No attention이 붙는데 no money, 뭐 no toys처럼 그렇게 이제 no 다음에 thing이 오잖아요. 그거를 구분 잠깐 할게요. no하고 not을.
현빈이하고 현방이가 있는 거예요. 같은 현씨야. 노씨하고 not하고도 같은 노씨 아니야. <laughs> 근데 티가 하나, 티가 하나 나네요. 그것처럼 다르죠. 그것처럼 친척이야. <laughs> 그처럼 현빈이하고 현방이 이름이 비슷한데 현빈은 정말 인기가 많고 주목이 많아요. 그죠? 탤런트처럼. 근데 현방이는 막 나 좀 봐라 이런데도 아무도 주목을 안 하는 거야. 그죠? 그런 것처럼 not은 구분을 하자면 is not, does not 하고 아니다 그렇게 붙어요. 아니다. 금이 아니요, 똥이요, 은이요, 막 이렇게 아니야 한 거야. 이게 존재가 아닌 거야. 근데 no는 뭐예요? No money처럼 돈이 아예 없는 거예요. 깡패가 돈 좀 내놔 그랬더니 no money, no money, 돈이 하나도 없단께 없는 거야. 아예 없는 구분을 하세요, 요참에. 그러면 no money처럼 없는 거잖아. 금순이랑 금자는 주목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no attention이 되겠죠. 주목이 없는 거예요. 인기가 있으면 주목이 있겠죠. 금영이처럼. 그렇지만 없는 거예요. 그리고 no 금순 no처럼 no 홍철 생각하면 홍철이 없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no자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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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no attention, pay no attention까지 나오셨죠. 그러니까 주목이 있는 사람 막 하지만 금순이가 저 빨대 떨어졌는데요. 뭐 없는데요. 그러면 남자들이 못 들은 척하는 거야. 주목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금순이가 삐져가지고 에이그 내가 줍지 이러잖아요. 그죠? 근데 금영이는 어떨까요? 시선이 가잖아요. 어머, 빨대 떨어졌어요? 잘 보이려고 막 어머, 수건 필요하다. 어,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 남자들이 짝가려고 막 이러잖아요. 그 시선이 가는 전치사를 여기서 씁니다. 시선이 가야지 걔한테 뭘 갖다 줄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 전치사가 나오냐면 이게 화살 방향이에요. 저는 어법에서는 그렇게 이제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화살 방향인데 그쪽으로 가는 방향이에요. 딱 찍는 게 아니라 가는 방향이래. 가려면은 이쪽에 있는 남자가 금영이를 쳐다보려면 어떻게 봐요? 그쵸? 고개를 돌리고, 그쵸? 몸을 들어야지 보잖아요. 고개를 일단 들고 머리를 쳐들어야지 눈을 마주쳐야 금영이가 필요한 걸 볼 수가 있는 관심. 막 우리가 연인끼리 사귀면 막 꽃도 꺾어주고 사랑과 정열을 막 이렇게 잘 보이려고 하는 관심을 주잖아요. 막 아침 새벽부터 막 일어나가지고 잘 보이려고 치장하고 그런 느낌의 그 향하는 마음, 사랑과 정열을 주는 그 사람한테 가는 게 바로, 그쵸? to가 돼요. to입니다. Pay attention to. 근데 요거를 숙어로 외우지 마세요. 숙어로 외우지 마시고 pay attention 다음에 to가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시편 말씀에는 pay attention when I sigh 이렇게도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주목하세요. 근데 만약에 어디에 그림에 주목하세요. 그러면 to 어디라고 이제 설명이 되겠지만 그냥 주목하세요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to 다음에 이제 그런 것을 이제 주목하지 않는다 그랬으니까 이 말씀에서는 뭐가 될까요? To 다음에 그죠? 지적질 말들이죠. 그걸 막 꽉 찬 말들이야. 머리도 지적하고 뭐 또 너 신발 정말 이상하다, 치마 이상하다 이런 말들. 이제 insult를 다양하게 꽉 찬 fool이 들어가서 hurtful words가 되죠. 차라리 죽여라는 죽이는 말들이죠. 그럼 이걸 생활에서 적용해 보면 돼요. 생활에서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그건 뭐 앉아서 공부하는 것보다 생활에서 딱 기억이 남습니다. 지금 제가 콩나물 사러 가야 돼, 신발 사러 가야 돼, 마지막 세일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Pay attention to 콩나물이 되겠죠. 그러니까 주목이 콩나물에 있는데, 그죠? No 감자, no 고구마. 오늘은 감자하고 이거 없는 거 안 사는 거니까 없는 거잖아요. Pay no attention to 그럼 뭐 감자가 되겠죠. 뭐 anything you want 아무거나 이렇게 넣어서 하시면 돼요. 반짝이 신발을 향해서 가는 열정을 가지고 가는 거잖아요. 다른 신발에는 관심이 없는 거죠. 그럼 백희님 저기 pay attention 다음에 이제 for인가요 with인가요? 생각이 갑자기 전치사가 생각이 안 나네요. 그럴 수 있어요. 그죠? 생각이 안 나는 거는 제 영상의 목적이 이제 하루 반나절 이상 이렇게 영상이 생각나는 게 암송하고 큐티하는 게 영상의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연상법을 쓰셔야 돼요. 인형을 가지고 공부하면 재미가 있어요. 토끼 인형을 가지고 오십니다. No 사자 no 코끼리예요. <laughs> 예쁜 연예인 이렇게 동글동글 인형처럼 눈도 크고 그런 토끼를 가지고 오신데 왜 토끼냐면 토끼는 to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to에 to가 있는 거야. 똑같은 발음인 거야. 그러니까 to가 생각나요. 그걸 보면은 아, to구나 이렇게 생각나요. 네, 사랑과 정열을 토끼 인형한테 예쁜 금순 금형이라고 생각하고 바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상법으로 이렇게 공부를 하면은 잘 안 잊어버리고 기억이 좀 오래 가요. 재밌게 하실 수 있습니다. 원래 영어가 1초 만에 돌아서요. 반복을 해도 까먹어요. 그렇지만 하루가 가면 기적입니다. 그래서 토끼 모자나 뭐 이렇게 없으신 분은 그림이라도 갖고서 토끼와 함께 그걸 가지고, 그죠? 신발을 사시러 가시면 돼요. 콩나물을 사시러 열정을 가지고 그쪽에 향하시면 기억이 납니다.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정리를 할게요. 한국말로 할게요. 정리 한번 만들어 보세요. 바보들은, 그쵸? 그죠? 보인다, 보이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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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의 화, no한다, 그죠? 화내는 이제 annoyance 나오셨죠? 제가 레고를 봤잖아요. 즉시 거기에 딱 찍어서, 그죠? 한 번에, 예, 나오셨어요. 이제 upset까지 되셨죠. 그럼 반대되는 이제 슬기로운 사람은 피를 봤을 때도 넘어가요. 신중한 사람은 네, 그죠? 그냥 넘어가서 본다. 그죠? overlooks 나오셨죠.
그 다음에는 사랑과 정열을 pay해요. 그쵸? 그죠? 근데 금명이가 아니라 금순이 금자니 관심이 없는 거잖아. 없는 거. 없다. 노홍철처럼 노현방처럼 그죠? No attention 나오셨습니다. 그렇죠. 잘하셨어. 그 다음에는 금영이 때 시선이 가잖아요. 갈라면 상하는 방향. 근데 시선이 가지 않는 거예요. 여기서는 반대죠. 금자랑 금순이처럼 시선이 가지 않은 거니까. 그렇죠. To heart from words까지 잘하셨어요. 축하합니다. 오늘 잠언 12장 16절을 암송하셨습니다. 이렇게 반성하는 그런 좋은 말씀을 배웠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 꼭 토끼랑 함께 열정 있고 재미있고 신나는 하루 보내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 Bye bye.